원핑 하나. 아이고.
야, 이 새끼들 개 잘 쏘는데? 야, 이 새끼는 나 뚝배기만 까졌어.
탑텐이잖아요.
그냥 아예 딴 데 하나도 안 맞았어. 야, 너네가 어디 있는지 안다, 지금.
내 위에 나무 쪽 하나.
하나 또 기절.
둘 정도 있을 거야.
어. 하나 기절이야.
왼쪽으로 하나 돈다. 내 왼쪽 나무 하나.
다시 돌게. 잡았어?
한 명 남았어요.
어, 잡았어.
돌 쪽일 거예요, 아마. 돌이. 뭐야? 저기 갑자기 왜 이렇게 멀었어?
그러니까 갑자기 왜 저래? 이길, 이길 것 같았나?
둘이야?
어, 둘이다.
아, 둘이네.
아이고.
왜? 어, 둘 다 컷, 둘 다 컷.
돌, 돌컷, 돌컷. 나머지 존버인가?
둘 다 잡았어, 둘 다. 세 명 남았고.
존버인가?